안녕하십니까, 함운경티비입니다. 오늘 민주당이 망해야 대한민국 미래가 있다. 그 세 번째 인물로 윤미향 국회의원을 다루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윤미향 국회의원의 사건 잘 아시죠? 일본 관동 대지진이 일어난 지 백 주년이 되어서 이를 추모하기 모임이 일본에서 있었습니다. 조총련이 주도하는 모임이 있었고 민단이 주도하는 모임 두 가지가 있었는데, 윤미향 의원은 조총련이 주도하는 모임에 참석해서 조총련 관계자가 추모사를 하며 남조선 괴뢰 도당이라고 하는 내용을 아무 말 없이 듣고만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총련 인사들은 추도사에서 우리 정부를 남조선 괴뢰도당이라고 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이런 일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한 국회의원의 개인적인 일탈인지 아니면 다른 문제인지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윤미향 국회의원을 추천해서 국회의원으로 만들어준 민주당을 둘러싸고 있는 친북 종북 사상에 대해서 문제 삼고자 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대한민국의 위험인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윤미향 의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윤미향 의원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제기하고 앞장서서 유명해진 인물로만 알려지고 있는데, 저는 어떻게 알고 있냐면 남매 간첩단 사건 김삼석 씨의 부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남매 간첩단 사건은 일부는 무죄가 됐지만 반국가단체 구성원과 회합통신 때문에 유죄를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다른 유럽이나 미국에서 벌어진 일이 아니고 일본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일본의 한통련이라는 반국가단체의 구성원과 만나서 회합통신한 것이 유죄의 가장 큰 이유입니다. 즉, 김삼석 씨와 윤미향 국회의원은 일본의 제반 사회단체에 대해서 조총련과 거루민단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재판 과정을 통해서 윤미향 의원도 남편과 관련된 일이니까 일본의 사정에 대해서는 충분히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시 민단 주최 행사에는 정진석 국회 부의장과 윤호중 민주당 국회의원과 배현진 국회의원 세 명이 참석하고 있습니다. 조총련계 모임에는 윤미향 의원만 참석했습니다. 평소에 잘 알고 있는 윤미향 의원이 거기에 참석했다라고 하는 것은 평소 종북적이고 친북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는 것 아니면 설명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윤미향 의원만의 문제이겠습니까? 윤미향 의원을 비판하는 민주당 국회의원이나 당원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본인들 모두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총련이든 민단이든 같은 민족이니까 민족이 주최하는 행사에는 참석할 수가 있고 거기에 후원하는 것이 뭐가 문제냐라고 하는 기본적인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종북적이고 친북적인 생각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반국가단체인 조총련과 북한에 대해서 온정적인 태도를 취할 상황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국가의 정체성이 자유민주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하는 남조선 괴뢰도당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을 처지는 아닙니다. 그걸 비판하거나 비난하거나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현실에 정말 절망하고 걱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런 풍토를 아니다라고 가로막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주당이 망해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이런 종북적이고 친북적인 사고방식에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래야만 대한민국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설거지를 합시다. 함운경티비입니다. 대장동 사건의 본질은 사유재산의 강탈 사건입니다. 이재명이 가고자 하는 길은 베네수엘라의 차베스의 길입니다. 좌파 파퓰리스트는 쓰는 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돈이 어디서 나오는 거엔 관심이 없습니다. 세상에 공짜 없다는 것이 진리입니다. 공짜에는 다 대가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 대가를 여러분한테 요구할 겁니다. 민주당의 내로남불과 위선, 무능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오팔육 운동권과 운동권 정치의 가장 첫 번째 문제는 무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을 잡겠다고 나섰는데 정책을 펼 때마다 부동산 시장이 요동을 쳐서 가격만 올렸습니다. 어떻게 민주화 운동을 했다는 사람들이 입시 비리를 옹호할 수 있단 말입니까? 설거지를 합시다. 설거지를 합시다. 설거지를 합시다. 함운경티비입니다.